여러분, 역사학자들이 역사를 연구하는데 한 가지 공식을 내놨습니다. 그것은 이러한 내용입니다. 역사는 스스로를 반복한다. 많이 들어봤던 얘기일 것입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드로야 조용히 하고. 자, 여러분, 200년 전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노예들을 해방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미친놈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100년 전에는, 대략 100년 전에만 하더라도 여자가 무슨 참정권이 있느냐, 여자에게 무슨 투표권이 있냐, 이런 말을 하고 투표권을 여자에게 줘야 한다 하면 바로 감옥에 갔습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투표권이 당신에게 있음을 축하합니다. 시작. 50년 전에만 해도 어느 국가든지 민족 자결주의로 나가서 민족은 독립운동을 해야 한다, 민족끼리 독립해서 살아야 한다, 이 말을 하면 테러리스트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역사가 많이 발전해서 지금은 얼마든지 그런 얘기들이 공인이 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역사는 발전한다 하는 말도 거기에서 기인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점점 점점 나아지는 것 같은 우리의 역사적인 우리의 환경들, 문화사적으로나 역사적으로 좀 더 나아지는 것 같지만은 지금은 노예가 따로 있겠느냐 하겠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성 속에서는 여전히 차별이 있기 마련입니다. 얼굴색에 따라서 흑인, 백인을 또 선호하고 황인, 왠지 마늘 냄새 나는 것 같고 김치 냄새 나고 닭광 냄새 나는 것 같고 어딘지 모르게 우리들 속에서 꿈틀대고 있는 그것. 지금은 남존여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남자는 존중되고 여자는 좀 비천하다 이런 생각 가지면 얻어맞지만은 반대로 남자들 속에 들어온 마음, 여존냄비, 뭔 말인지 모르면 말고, 남존여비에서 여존남비가 된 묘한 시대의 역류현상 같은 것 말입니다. 지금은 우파냐 좌파냐 하는 얘기들이 만연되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우파고 무엇이 좌파인가? 민족끼리 함께 더불어서 살자 하는 민족주의자와 그렇지 않다, 무조건 큰 나라를 우리가 섬겨야 한다는 사대주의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민족주의자들은 진보나 좌파로 몰리기 쉽습니다. 우리가 분명한 것은 시대가 변하고 많은 역사가 흘렀지만 변치 않는 것은 우리 인간 내면의 세계는 전혀 변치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리어카 끌고 지게 목발 두드릴 때나 지금은 좋은 자동차를 타고 돌아다닐 때나 그 인간이 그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참 재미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권력 욕구에 의해서 손에 왕자를 쓰고 나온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다가 안 되는 경우도 우리는 봤습니다. 많은 엘리트들이 그 사람이 계엄령이 좋다 혹은 그것은 계명령이다 하고 박수치고 쫓아가는 여전히 한 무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엘리트들의 내면 속에 있어지는 꿈틀대는 욕망이 역시 역사를 다시 반복시키고 45년 전에 있었던 그 정권적인 욕망이 어떤 사람 속에서 꿈틀대니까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역사가 퇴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년 4월 3일 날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승만 정권 하에서 제주도민의 무참한 학살극이 벌어졌던 날이 4월 3일이고, 더욱이 우리는 동백꽃이 피는 시점에 동백꽃이 빨갛게 피었다가 툭 떨어져 버리는 꽃모가지가 떨어지는 것처럼 많은 생명들이 꺾여졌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금년 4월 4일은 무슨 날이었습니까? 4월 4일은 24절기 중에 청명입니다. 춘분, 청명, 그 다음에 부활주일 20일이 곡우입니다. 곡우 이전에 찻잎을 따서 잘 데려 먹으면 우전차라고 그래서 아주 맛있는 차가 나옵니다. 그래서 4월 4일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4월 4일은 예비군의 날입니다. 그런데 2025년 금년 들어서 4월 4일은 방금 뭐라고요?
역사 속에 또 하나가 기록이 남게 되었습니다. 우리 산성교회는 4월달 들어서 새로운 목사님을 모시는 굉장히 신선하고 즐거운 소식이 들려오는 것 같은데 여러분 들리십니까? 이게 들려요? 과연 역사는 반복되고 있는가? 교회 역사도 한번 세계 교회사를 한번 훑어보면 1091년, 95년에 1095년, 1000년 전에 소위 세계사적으로 유명한 십자군 전쟁이 1095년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무려 200년 동안 이 십자군 전쟁이 일어난 1291년에 십자군 전쟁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래서 1095년에 시작한 십자군 전쟁을 5년을 더해가지고 1100년에 시작된 전쟁이 1291년에 끝났으니까 좀 9, 9년을 더 보태고 1300년에 끝났다고 생각하더라도 200년 동안에 십자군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속에 담겨진 인간의 욕망과 야망, 여러 가지 것이 버무려져서 세계사 속에 이 십자군 전쟁이 참으로 참혹하게 일어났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십자군 전쟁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십자가를 방패에다 붙이고 전부 다 온몸에다 십자가를 형상화했기 때문에 그들이 가는 곳이 십자군들의 움직임이었어요. 십자군 전쟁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고요하고 평안하게 200년이 흘렀습니다. 교회 역사 가운데 200년 동안에 얼마나 평안했. 그런데 말이죠, 그 200년 동안에 교회는 예배가, 200년 동안에 교회는 선교가 모든 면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잠들어진 교회는 썩을 대로 썩어 문드러졌던 것입니다. 교회가 평안했다? 아닙니다. 썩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1500년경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소위 사회에서 말하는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200년이 흐른 다음에 1300년에 십자군 전쟁이 끝나고 그때부터 200년이 1500년대에 일어난 종교개혁운동 마틴 루터를 통해서 교회를 깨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복음의 영향력, 한 영혼의 개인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구속받기 위해서 몸부림치던 그 모든 것이 다 멈춰버린 교회가 잠잤던 200년에 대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깨우기 시작해서 위대한 개혁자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소위 우리가 말하는 우리 교단이 속해 있는 개혁교회가 생겨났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 개혁교회는 어떻게 되었는가? 1832년에 루터교회에 소속되었던 칼 꾸줄라프라고 하는 선교사가 자비량에서 우리 한국에 들어와서 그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다가 선교사 지원이 없으니까 결국 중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뒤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들어왔던 토마스 선교사가 대동강변에서 목이 잘려서 순교하게 되고, 그리고 그가 던졌던 성경책이 보통 사람들이 몰초핀이라고 말아서 피게 되고 대배지로 쓰고 그랬죠, 한때. 나중에 복음이 들어와서 성경이 도배질되어 있는 것을 많은 선교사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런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한국교회에 들어와서 지금 엄밀히 말하면 2032년쯤 되면 그대로 보면 우리가 200년이 됩니다. 한국교회 건강한가 물어보고 싶어요. 한국교회가 정말 200년이 되었는데, 복음이 들어온 지가 200년이 됐는데 건강한가? 어떤 사람은 언더우드 목사님이 들어와서부터 시작한 것을 선교의 역사로도 합니다. 그러나 이 땅의 복음의 첫발은 루터고요. 그 뒤에 장로교와 감리교가 들어왔을 뿐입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교회는 잠에 빠져서 잠꼬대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보라 신랑이로다 하는 그 음성을 한국 교회가 들어야 할 것인데, 과연 지혜로운 다섯 처녀인가 미련한 다섯 처녀인가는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주일은 우리가 맞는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을 앞두고 여러분과 함께 오늘 요나서 1장 6절을 보았는데, 요나서 1장 6절에 있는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요나가 요나의 그릇된 잘못된 행위로 인해서 그가 타고 갔던 큰 배가 풍랑을 만나서 사느냐 죽느냐는 기로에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선장이 배가 안전한가 알아보기 위해서 배 밑창으로 왔더니 한 사람이 거기서 깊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고 그를 보고 자는 자여 어찌미냐, 다 깨어서 죽겠다고 하는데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기도해라. 혹시 행여나 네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지 않게 하실까 하노라 하는 말씀이 오늘 요나서 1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한국 교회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고 오늘 우리 산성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럼 요나는 누구냐? 아밋대의 아들로 되어 있습니다. 아밋대라고 하는 말은 뭐냐? 진리입니다. 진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아밋대의 아들 요나. 요나는 뭐냐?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전서구 소식을 전하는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얼마나 이름도 거창하고 멋있는지 모릅니다. 한국교회, 과연 그들의 정체는 무엇인가? 자, 여러분, 너무 내가 무겁게 말씀이 선포되는 것 같아서 말씀을 선포하는 내 자체도 조금 합니다. 지금부터 물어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를 줄여서 뭐라고 합니까? 헌법재판소를 줄여서 뭐라고 합니까? 헌재라고 합니다. 이것을 준말 혹은 약어 이렇게 합니다. 요약했다는 말입니다. 전남대학교를 줄여서 뭐라고 합니까? 아, 잘 아시는. 그러면 조선대학교를 뭐라고 합니까? 조대. 나는 조대하고 연관이 많습니다. 대학원을, 중학교도 거기 나왔고 대학원도 거기를 했기 때문에 조대가 조금 사랑스럽습니다. 이건 편파설교야. United States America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말합니까? 보통 USA 첫 글자를 따갖고 그렇게 해요. 여러분, 불고기 백반을 줄여서 뭐라고 합니까? 불백. 여러분, 노동조합을 줄여서 뭐라고 합니까? 노조. 여러분은 천재야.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하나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 말을 줄여주십시오. 요즘 나는 뭐라고 불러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요즘 나는 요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나입니다. 옆 사람 쳐다보고 요나님 안녕하셨습니까? 시작.
요즘 나는 요나로 말을 줄여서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들어가 보십시다. 오늘 선포된 말씀 속에서 요나를 찾아보자 하는 것은 요즘 나를 한번 찾아보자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쩔 때 요나가 일어나는가? 요나를 깨우는 두 가지 방법입니다. 첫째는 세상의 비명을 듣고 깨어 일어납니다. 나는 장성제일교회 은퇴를 한 지가 이제 6년째 접어듭니다. 퍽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그런데 작년 12월 1일 첫 주일날부터 산성교회에서 나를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듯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바울에게 나타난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처럼 나로 산성교회로 45년 만에 돌아오게 했습니다. 2024년 12월 1일 날 왔는데 2024년 12월 3일 날 이 하나님께서 무슨 계획이 있으신지 모르나 산성교회가 세워졌던 가장 크게 울렸던 아픔 속에서 세웠던 5.18에 아픔이 있었던 광주, 그것 때문에 세워졌던 산성교회, 그것을 세웠던 개척교회 목사를 다시 45년 만에 나를 불러서 이 단에 세우시더니, 그리고 이틀 뒤에 용와대에서 이것을 발표하더라는 얘기입니다. 온 나라의 비명이 그때부터 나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이상하게 교회의 이름을 빙자해서 광화문에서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뿐만 아니라 성조기까지 들고, 미국 국기 들고, 이스라엘 국기, 나중에는 일본 국기까지 들고 나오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교회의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흔들어요. 거기에 가세, 어떤 사람들은 그럽니다. 신천지까지 가세했다고. 세상을 염려해야 할 교회를, 교회는 세상을 염려해야 하는데 세상이 교회를 염려하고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혀를 끌끌끌끌 차게 만들어지는 비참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풍랑을 만난 배전에 서서 배 밑창에 잠든 자가 누구냐? 누굽니까? 배 밑창에서 지금 잠들어 있는 사람이 누구냐? 요즘 나는 시작 요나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보고 뭐하고 있냐? 풍전등화의 그 위기 속에 있는 대한민국을 보고 한국교회여 너는 무엇하고 있느냐? 부모, 형제, 자매들이 지금 지옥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너는 요나야, 너는 무엇하고 있느냐? 세상 모두 사랑 없어 쓸쓸함. 내가 저기 줬는데, 네. 503장입니다. 503장 한번 봅시다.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소리 뿐일세. 악을 선케 만들고 모든 소망 이루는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요즘 나여, 요즘 나여, 요나여, 요나여, 세상이 지금 어떠한가? 비명소리가 들리는가? 우리 산성교회 성도들을 깨우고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세상의 비명소리입니다. 희낙낙 떠들고 웃고 있는 저들 속에서 들리는 영혼의 신음을 들을 수 있을 때 한국교회는 깨어날 것이며 우리 산성교회는 깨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희낙낙 요산요수 찾아다니는 그런 낭만적인 생각 이전에 우리 그 심연 속에 있는 그들의 영혼을 들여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나를 깨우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입니다. 내가 일어나려면, 내가 일어나면 내가 사는 세상이 온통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굉장히 많은 압박과 고통을 당하고 벚꽃을 보십시오.
그 꽃의 초라함이 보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속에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드러나서 벚꽃을 보십시오. 그의 화려하고 화창한 모습이 보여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변화함에 따라서 세상은 달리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 95%가 벤치 워머, 영어 했습니다. 벤치 워머입니다. 벤치 워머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지금 앉았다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뭡니까? 한국 교회 교인들은 95%가 의자를 따뜻하게 하고 나가는 사람들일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벤치 워머. 과연 너는 누구냐, 요나야? 요나야, 너는 누구냐? 나는 의자만 데피고 갑니다. 과연 무엇이냐? 오늘 또 안수 집사님 총무가 와서 목사님 광고해 주십시오. 주보에다가 게재하도록 하지요. 왜냐하면 첫째 주와 셋째 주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1시부터 2시 될 때까지 교회 주변을 청소했으면 쓰겠습니다. 민 집사님 광고 끝 했습니다. 안수 집사님 뭔가 봄 일어나서 움직이자, 교회 주변을 깨끗이 하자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고 목사의 설교만 듣고 가면 의자만 따뜻하게 하고, 아, 참 좋은 말씀, 우리 목사님 재밌게 설교하셔. 근데 오늘은 겁나게 싸납게 설교하셔도 집에서 사모님하고 싸먹고 오셨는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족한 종의 목소리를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다면 여러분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 빛이 네 위에 임하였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나야, 요나야, 사울아, 삭개오야, 마리아야, 나사로야 하셨던 주님의 음성처럼 오늘 설교 시간에 요나야 하는데, 아이고 내 이름, 각자 이름 속에 나를 부르시는구나 라고 하는 충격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 음성이 들려야 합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소서.
없소. 언제까지 여러분 그 나이, 지금 여러분의 상태 그대로 있을 줄 아십니까? 어느 순간에 여러분은 눈 깜빡하고 나니까 요양원에 누워 있을 수 있습니다. 눈 깜빡하고 보니까 땅 속에 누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자체를 지금 하나님께서 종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들리는가 주의 음성이? 나를 향하여 내 이름을 부르시는 주의 음성이 들리는가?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가라, 일어나라 하시고 가라 하십니다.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내가 너에게 음성 들려준 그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들 곁으로, 그들 안으로 들어가라. 여러분은 어떤 사람의 영혼에, 여러분의 배우자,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부모 마음속으로 언제 들어가 보셨습니까? 한번 그 속으로 들어가라. 그 속으로 들어가라. 깊이 한번 들어가라. 그들의 내면을 들여다봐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동굴 속에서, 그 사람의 동굴 속에서 외쳐보십시오. 말씀의 씨앗이 그 안에 떨어지게. 씨가 먹히든지 안 먹히든지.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하라. 말씀을. 이것이 오늘 요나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 성에 들어갔고 아시리아입니다. 아수르 그곳에 가서 사흘길의 성읍 앞에서 하루길을 다가갔으나 온 성이 뒤집어졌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니느웨로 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는 그곳으로 달려가서 그들에게 외쳐야 할 것입니다. 자는 자여 어찌미냐.